혹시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에 아련하게 남아있는 어린 시절의 특별한 맛이 있으신가요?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대한민국 국민학교 교문 앞에는 단순히 허기를 달래주던 먹거리를 넘어 그 고단했던 시대를 살아가는 아이들의 작은 꿈과 간절한 희망이 담겨있던 간식들이 참 많았습니다. 오늘은 배고픔 속에서도 우리를 웃게 만들었던 그 순수하고 정겨운 맛의 기억들을 하나씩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그 시절, 우리에게 간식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었죠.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은 아직 전쟁의 상처가 아물지 않았고 이른바 보릿고개라는 가난과 씨름하던 때였습니다. 쌀 한 톨이 금처럼 귀했고 고기 반찬은 명절이나 되어야 겨우 맛볼 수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학교 앞 간식은 그저 배를 채우는 음식을 넘어 고단한 현실을 잠시 잊고 친구들과 함께 웃고 떠들 수 있는 유일한 즐거움이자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매개체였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추억의 간식은 아마 쫀득이일 겁니다. 옥수수 가루와 밀가루를 섞어 만든 이 저렴한 간식은 사실 궁핍했던 시절 원재료를 아끼고 양을 늘리기 위해 질기게 만들어진 생존의 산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연탄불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 노릇노릇하게 구워내면 마법처럼 고소하고 달콤한 향기가 주변을 가득 채웠죠. 한 줄씩 길게 찢어 친구들과 사이좋게 나눠 먹던 그 쫄깃한 식감은 팍팍한 삶 속에서도 끈질기게 버텨내며 희망을 놓지 않았던 당시 아이들의 강인함과 참 많이 닮아 있었습니다. 리어카 위에서 노란 설탕이 작은 국자 안에서 사르르 녹아내리는 모습은 아이들에게 마치 우주를 탐험하는 것만큼이나 신비로운 광경이었죠. 설탕이 귀에 사카린을 조금 섞기도 했던 그 시절, 소다 한 꼬집에 부풀어 오르며 달콤한 향기를 뿜어내는 달고나는 그 자체로 경이로운 마법이었습니다. 바늘에 침을 묻혀가며 별, 하트 모양을 조심스럽게 떼어내던 그 순간, 모두의 숨소리마저 멈추게 했던 긴장감을 기억하시나요? 성공하면 한 판 더. 그 작은 성취감은 오늘날의 어떤 성공보다도 짜릿하고 달콤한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나라의 경제가 차츰 힘을 얻기 시작하면서 학교 앞 문방구에는 이전과는 사뭇 다른 화려한 간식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천구백칠십일 년 처음 세상에 빛을 본 아폴로였습니다. 투명한 플라스틱 튜브 속에 담긴 알록달록한 가루는 당시 아이들에게 혁명적인 신선함이었습니다. 빨대 끝을 손바닥으로 비벼서 가루를 쏙 빼먹는 재미는 산업화 초기, 대량 생산 기술이 가져다준 소박한 사치였습니다.
변화하는 시대를 상징하듯 아이들의 손에는 이제 알록달록한 희망의 생이 쥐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말 남해안의 쥐치 가공업이 발달하며 전국으로 퍼져나간 쥐포는 당시 아이들에게 최고의 단백질 보충원이었습니다. 어쩌다 큰돈이 생기면 우리는 석쇠 위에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 쥐포를 선택했습니다. 뜨거운 불 위에서 풍겨오는 고소한 냄새는 퇴근길 아버지의 봉투만큼이나 든든한 위로를 안겨주었죠. 비교적 고급 간식이었지만 한 조각을 열 조각으로 정성껏 나누어 친구들과 입안 가득 짭짤한 풍요를 만끽하던 그 순간들은 우리에게 부족함 속에서도 기꺼이 나누는 법을 먼저 가르쳐 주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시절의 간식들은 참으로 투박하고 소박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화려한 간식들이 채워주지 못하는 무언가가 그 속에는 분명히 있었죠. 그것은 바로 귀했기에 더욱 감사했던 희소성의 감동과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함께 맛보았던 유대감이었습니다. 풍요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지금 무엇을 잃어버린 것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진정으로 잃어버린 것은 그때 그 간식의 맛이 아니라 작은 것 하나에도 온 마음을 다해 기뻐하고 감사했던 순수한 영혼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육십 년 전, 교문 앞 그 소박한 맛들은 오늘날 대한민국이 누리는 번영의 든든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끔 멈춰서서 과거를 돌아봐야 하는 이유는 그 시절의 소박한 가치가 지금의 우리를 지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가장 특별한 인생의 맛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을 들려주세요. 그 시절의 간식이 우리에게 끈기와 나눔을 가르쳐 주었다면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시대의 맛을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추억팔이왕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